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시월 십일일 토요일 내면나가 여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사백오십팔 장, 사백오십팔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너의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강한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둘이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 지휘관들에게 이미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의 왕이라 하고 돌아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게 하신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솔, 갑옷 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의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나를 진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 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아멘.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미가야 선지자가 그렇게 간절하게 하나님이 보여주신 환상을 자세하게 말함으로써 천상의 회의 가운데 이런 이야기도 있었다. 그 가운데에 하나님께 대하여 어떤 영이 내가 이렇게 아합을 꾀어 그가 전쟁에 나가게 하겠다. 그러므로 왕이시여 당신이 나가면 무조건 죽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정하신 일입니다. 이렇게 간절하게 외쳤건만 길르앗 라못으로 나아가면 죽는다라고 외쳤건만 아합은 길르앗 라못으로 출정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이십팔 절에 보니까 근데 그 모습이 사뭇 다른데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니까 이십구 절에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그 아합 왕과 그리고 그 여호사밧 두 이제 왕이 출정하는데 여러분 알다시피 왕은 왕의 갑옷과 또한 왕의 그 마차 병거와 그리고 호위병을 이렇게 두고 가지 않습니까? 근데 나아갈 때 아합이 그러는 거예요. 나는 그냥 일반 병사처럼 입고 가고 당신만 왕복을 입고 출정하자. 왜 그랬을까요? 아마 그 마음 가운데에는 미가야가 당신이 나가면 무조건 죽습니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 어쩌면 주의 말씀이 두려워해서 그렇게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또 반대로 어쩌면 아합 왕은 내가 이렇게 병사의 옷으로 입으면 하나님이라 한들 어찌할 건데 이런 생각으로 나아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 마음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아합 왕은 병사의 옷을 입고 오직 여호사밧 그 남유다 왕만 왕의 옷을 입고 이제 출정을 해요. 한편 반대쪽 아람 왕은 이렇게 마음가짐을 가지고 전쟁터에 나왔는데 삼십 절입니다. 아람 왕이 그의 병거 지휘관들에게 이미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 한지라. 이미 이 아람 왕은요, 그의 지휘관들에게 이야기하기를 이 전쟁의 목적은 많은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고자 함도 아니고 또 전쟁에 승리하고자 하는 목적도 아니라 오직 이스라엘 왕 아합 왕 한 명만 죽이면 된다.
조금 속되게 얘기해서 그 아람 왕은 아합 왕을 죽이기에 눈이 지금 돌아간 상태예요. 왜 그랬는가? 역대하에 나오지 않지만 그 열왕기 상에 보면요, 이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을, 그 북이스라엘을 이미 두 번이나 치러 왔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예전에 열왕기 상을 살펴볼 때 말씀드렸지만 그때에 기적적으로 아합 왕이 소수의 병력을 가지고 아람 군대를 무찌르거든요. 두 번이나. 그러니까 이길 만한 전쟁을 두 번이나 대패했던 아람 왕이었기에 지금 아합 왕, 북이스라엘에 대한 마음이 아주 분이 가득 찬 상태였으며, 야, 어, 이 전쟁에 뭐 우리가 많은 군사를 잃어도 괜찮다. 오직 아합 왕 한 명만 죽이면 된다. 너희는 다른 사람 작은 자 큰 자 할 거 없이, 그러니까 병사나 작은 자는 병사고 큰 자는 장군이에요. 많은 군사를 죽인 것도 아니고 많은 북이스라엘의 장군을 죽인 것도 아니라 오직 아합 왕 한 명만 우리가 타깃을 삼아 가자. 여러분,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아람의 군대가 큰 군대였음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의 소수의 군대에 두 번이나 막혔기 때문에 아람 왕이 눈이 돌아간 상태였다라고 말씀드렸듯이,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아합의 입장에서는 이길 수 없는 그 전쟁을 두 번이나 소수의 병력으로 아람의 군대를 두 번이나 기적적으로 막았던 그 일은 아합이 능력이 있어도 아니고 운이 좋았어도 아니라 그 두 번 또한 하나님께서 그 아합의 군대로 말미암아 아람 군대를 막아주셨던 걸 통하여서 아합이 그 두 번의 기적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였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아이러니하게도 성경을 읽어보면은 하나님이 아합 왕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깨닫게 돼요. 몇 번이고 도와주고 도와주고 이야기하고 다 어르고 달래고 경고하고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아합은 길르앗 라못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요, 이 아합이 나아간 이 길르앗 라못의 전쟁 가운데에 그 아람 군대가요, 진짜로 그 아람의 왕, 왕의 말처럼 다른 거 안 보고요, 여호사밧에게 달려듭니다. 왜? 여호사밧이 왕의 옷을 입었잖아요. 그러니까 저자가 아합이다, 저자가 이스라엘 왕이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그 사람만 죽이면 된다 그러고 막 달려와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말씀은 이제 여, 여, 열왕기 상에는 있지 않은데 여호사밧이 소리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도와주셨다. 이제 열왕기상은 그거보다 더 레어하게 나오는데 아람 군대가 여호사밧 왕의 복장을 입은 여호사밧을 보고 타겟 삼아 막 달려왔다가 보니까 야, 이스라엘 왕이 아니다. 그러고는 돌아갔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람 군대는 이스라엘 왕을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왕의 얼굴을 알고 여호사밧을 보니까 어? 저거 이스라엘 왕 아니다. 그리고 돌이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정신없이 전쟁이 흐르고 있는데 저녁 즈음에 이제 해가 지다 보니까, 여러분 옛날에는 이제 다 복병전 아닙니까? 다 이제 칼 들고 싸우는 거니까 해가 지면 누가 적군인지 아군인지 피하 식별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해, 해 떨어지면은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해 떨어지고 이제 돌아가라 그러는데 오늘 말씀 삼십삼 절에 보니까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그러니까 이제 돌아가자 돌아가자 해 떨어져서 이제 사, 사, 그, 사, 싸울 수가 없다. 근데 이제 어떠한 사람이 그냥 무심코 활을 쐈는데 그 무심코 쏜 화살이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 거예요. 아마 갑옷 솔기는 어깨 축지에 있는 여기와 여기를 이제 잇는 이음새, 그러니까 거기에 맞지 않고는 화살이 이렇게 통과할 수가 없는데 그 하필 이음새에 꽂아가지고 왕이 거기에 맞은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이스라엘 아합 왕이 자기가 이제 어, 화살에 맞았다라고 하여 사람들이 이제 사람들에게 이제 어, 진영으로 돌아가자, 내가 화살에 맞았다. 그런데요, 삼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그러니까 이제 아람 아합 왕이 나 이제 병, 이 화살에 맞았으니까 이제 빨리 후퇴하자 후퇴하자 했는데 후퇴할 수 없을 정도로 싸움이 정신이 없는 진흙탕 싸움이었고, 이제 이 말씀대로 보면 왜 그렇게 진흙 싸움, 진흙탕 싸움이었냐? 원래 전쟁이라는 것이 이렇게 어, 정면에서 이렇게 추돌하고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뒤에서는 뭐 화살이 쏘고 이렇게 하지만 아람 군대와 아합 군대의 전쟁이 이렇게 전, 정신이 없었던 이유는 이미 아람의 왕이 그 전쟁에는 많은 병사를 죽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오직 아합 왕 한 명만 죽이다 보니까 지휘관들이 그냥 이리저리 막 들쑤시면서 아합만 찾아다녔기 때문에 정신이, 정신이 없는 전쟁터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뒤로 물러설 수도 없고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는 그냥 어, 진퇴양난의 상황 가운데에 이 아합 왕을 데리고 있었던 병거는 빨리 뒤로 가야 되는데 이제 뭐 길이 앞뒤로 막혔기 때문에 이리 가지도 못하고 저리 가지도 못하고 겨우겨우 겨우 해질 즈음에 나아가다 보니까 왕이시여 이제 우리가 후퇴했습니다. 마음 놓으십시오 하니까 열왕기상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왕이 이미 죽은지라.
왕이 이미 죽은지라. 여러분, 이미 죽었다라는 표현을 통하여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는가? 병사들이요, 내 옆에 있는 왕이 지금 화살 맞아가지고 피를 흘리면서 앉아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야, 내가 화살 맞았으니까 뒤로 후퇴하자라고 했는데 왕이 어떤 상태인지도 확인할 수 없을 정도로 정신이 없이 그냥 후퇴했고, 이제 왕에게 왕이시여 이제 후퇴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이미 죽었는지라. 그러니까 왕이 어떤 상태인지도 확인할 수 없을 정도로 맹렬하고 정신이 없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그렇게 아합은 죽었는데, 여러분, 갑옷 솔기에 맞았으니까 치명상은 아니에요. 그렇게 천천히 피가 흐르고 이 아합이 정신을 놓지 않기 위해서 그 오늘 말씀 삼십사 절 병거에 겨우 지탱했다. 그리고 열왕기상은 병거를 굳게 붙잡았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신을 잃지 않으려고 계속 붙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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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가 피가 계속 나니까 정신이 흐려지고 그 가운데에 이미 죽어있는 채로 발견된 걸 통하여서 그는 천천히 피가 흐르고 의식이 흐렷해지면서 과다 출혈로 죽었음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정신이 흐려지는 가운데 아마 말씀에 나와 있지 않지만 아합은 병사들에게 내가 이미 피를 많이 흘렸다. 내 정신이 흐려지고 있다. 어서 빨리 후퇴해라. 이렇게 외치고 외쳤어도 병사들은 정신이 없는 가운데에 왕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듣지도 못하고 그냥 후퇴하는 데만 신경 쓸 겨를 없이 후퇴하는 데만 집중했지만 나중에 보니까 왕이 이미 죽었던 거를 통하여서 왕이 그렇게 비참하게 죽는 가운데에 아합의 죽음은 내가 죽는구나라는 것을 한순간 한순간 느껴가면서 죽었던 죽음이라는 거죠. 여러분, 옛날에 목이 잘려 죽는 참수형은 어, 그 사람을 명예롭게 죽게 하기 위한 죽음이라는 것도 여러분 들으셨죠? 고통 없이, 그리고 시신에 큰 해 없이. 왜냐하면은 뭐 잔인한 이야기지만 그 목이 잘렸다가 그걸 다시 이렇게 넣으면은 그대로 이제 되니까 화형이나 몸을 찢어 죽이는 거나 이런 것들은 시신을 회, 그 회파한 거기 때문에 나쁜 어, 처벌에 해, 해당했고, 목을 자르는 것은 그 사람이 고통 없이 죽어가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그 사람을 위한 어, 형벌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아합은 천천히 자기가 죽어가는 것을 다 느껴가면서 몸의 피가 계속 빠져나가는 걸 느껴가면서 했던 죽음은 하나님이 그에 대한 죽음이 얼마나 처절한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말씀을 다 정리해보면은 먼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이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아합의 죽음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합은 아람 왕의 맹렬한 분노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 아니라 이름 모를 병사 하나가 무심코 쏜 화살이 하필 갑옷 솔기에 맞아 그 상처로 인해 죽을 만한 치명상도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후퇴하지도 못하고 왕이 외쳐도 듣지 못하는 정신없는 가운데에 서서히 죽어갔다. 누가 보면은 정말 더럽게 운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성경은 운이 없어 죽은 것이 아니라 그를 죽게 한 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심판이었다. 아합은 자기의 꾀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피할 수 있겠다 생각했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심판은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말씀의 처음으로 돌아가면은 왕의 옷을 입지 않고 변장하고 병사처럼 나갔던 아합의 마음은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반신반의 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심판의 말씀이 어쩌면 두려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내가 그러면 병사의 옷을 입으면은 이것을 피할 수 있겠지라는 마음으로 나아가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그는 주님을 믿지 않았다. 여러분, 성경은 분명하게 주의 말씀을 두려워만 하는 자는 믿는 자 아니라는 거예요. 혹시나 하는 자는 믿는 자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적으로 주의 말씀을 믿는 자는 두려워하는 마음만 가진 자가 아니라, 혹시나 하는 마음만 가진 자가 아니라 주의 말씀을 믿는 자는 돌이키는 자요, 주의 말씀을 믿는 자는 멈추는 자요, 주의 말씀을 믿는 자는 순종하는 자라는 겁니다. 아합은 두려웠으면서도 돌이키지 않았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서도 불구하고 주의 말씀을 불순종하여 나아갔던 아합의 모습, 그 모습 가운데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다라는 말씀을 기억하여 오늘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에서는 단순히 주의 말씀을 듣고 두려워하는 데에서 끝나는 자가 아니라 두려워 돌이키는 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아합과 같이 혹시나 하는 마음에서도 나아가는 자가 아니라 혹시나 하면 멈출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돌이키고 멈춤으로 말미암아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믿는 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믿는 자가 아니라고 지금 성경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두려워 돌이키고 혹시나 하면 멈추어 순종으로 말미암아 주의 말씀을 진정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말씀과 같이 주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신실하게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여 우리가 비록 나의 눈앞에는 상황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으로 이루어 가실 주님에 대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결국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하나님에 대한 신뢰함으로 두려움 가운데에서도 혹시나 하는 가운데에서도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삶에서 나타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미가의 말을 반쯤은 믿고 반쯤은 믿지 않아 병사의 옷을 입고 전쟁터로 나아갔지만 이름 모를 병사가 무심코 쏜 화살로 말미암아 천천히 죽음을 피할 수 없었던 아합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여, 우리의 모습도 주의 말씀을 듣고 두려워하지만 멈추지 않는 불순종의 사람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시고 혹시나 하는 마음 가운데에 주님께 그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불순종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돌아보게 하여 주시어서 오늘 아합과 같이 주님 믿지 않는 자의 길을 가는 자가 아니라 주님 우리가 두려워하여 멈추게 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순종으로 말미암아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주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당장 우리의 눈앞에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상황과 그 상황의 우겨쌈으로 인해 우리 마음이 힘들고 어려워 낙담될 때에도 우리를 결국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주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결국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주님에 대한 간증과 찬양이 넘쳐 흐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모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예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결국 길르앗 라못으로 나아갔던 아합이 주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던 것처럼 주여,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결국 승리의 길로, 결국 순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달아 어기는 아버지 마음이 마음의 의심이 가득할 때에도 결국 순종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하신 주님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